벌써 가을이 되었다. 시끄럽고 번잡스런 세계 최대의 도시였지만 병원의 입원실은 고요했다. 고요와 햇살이 가득한 병실에서 어느 날 호세 씨는 이런 말을 했다. 영희, 나의 신장은 어쩐 일인지 하나님의 가호를 쉽게 받지 못할 것 같습니다. 주께서 좀 가혹한 시련을 주시는 것 같군요. 무한정 이렇게 누워있을 수도 없고 고향을 떠나온 지도 너무 오랜 세월이 지났고 또 그대도 가보고 싶다고 하니 곧 퇴원해서 떠나기로 했습니다. 의사도 동의를 해주었어요. 하지만 완전히 건강을 되찾은 것도 아니잖아요. 이렇게 누워있는 것보다 가벼운 여행을 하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떠나기로 하죠. 호세 씨의 건강에 문제가 없다면 좀 긴 여행을 해보고도 싶었다. 낯설고 물선 땅에 가서 몇 년을 살았으면 했다. 그녀는 울컥 울음이 치미는 것을 느꼈다. 세상이 한없이 삭막하게만 느껴졌다. 그러나 무슨 일이 있어도 서울로 돌아갈 수는 없었다. 그녀 자신이 서울로 돌아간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 것인가. 세상을 깜짝 놀랄 만큼 떠들썩한 일이 벌어질 것이 틀림없었다. 아내로서, 엄마로서, 직장인으로서 그녀는 너무나 용서받지 못할 일을 저지르고 말았다. 모든 사람들은 그녀 자신을 손가락질하고 욕하고 발길질하고 침 뱉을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어쩌면 약과인지도 모른다. 사람들이 던지는 창에 찔리고 뱉는 침을 뒤집어쓰고 발길질과 주먹질을 받아 피투성이가 되면 그만이다. 그것은 어디까지나 지나간 자신의 행위에 대한 형벌이다. 하지만 그녀는 그가 서울에 산다면 정말이지 영길과의 또 다른 불륜을 저지르지 않을 것이라는 자신이 없었다. 그것은 비단 자신에 대한 예감만이 아니다. 영길이 역시 가정까지 가진 그지만 죽기를 마다하지 않고 들이닥칠 것이 틀림없었다. 이제는 정말 멀리 멀리 도망치는 수밖에 없었다. 그것만이 자기 하나 바람난 여자 취급을 받고 다른 이들은 선의 피해자가 되는 단 하나의 길이리라.
자신은 왜 광주를 떠났으며 서울을 떠났으며 또 로스앤젤레스를 떠났는가? 이제 뉴욕을 떠나려고 하는가? 이 끝없는 유랑은 언제까지 계속되려는가? 김영길은 도대체 어떤 인간인가? 그가 로스앤젤레스의 주소를 알고 있는 한 그는 틀림없이 날아올 것이다. 그는 결코 죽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인간이다. 그러기에 그에게는 용광로보다 뜨거운 사랑과 증오의 열정이 있는 것이 아닐까. 거기에 한번 데인 사람은 도저히 그 상처를 씻을 수 없는 것이다. 내 고향 바르셀로나는 여기서 멀지 않아요. 비행기 타고 한잠만 자면 도착할 수 있는 곳이죠. 사실 바르셀로나로 가자고 먼저 조른 사람은 홍영이 자신이었다. 그러나 막상 호세씨가 먼저 그렇게 나오니 그녀는 왠지 겁부터 났던 것이다. 그녀는 호세씨의 고향 바르셀로나가 아주 먼 곳이라고 생각했었다. 그것은 역시 한국적 사고방식이었다. 바르셀로나는 뉴욕에서 정말 한잠의 거리밖에 되지 않는다. 대서양만 건너면 되는 것이다. 영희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좋아요. 내가 그렇게 하자고 정했던 것이니까요. 영희, 당신은 하나님이 나에게 내리신 분입니다. 당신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 고향 바르셀로나에 가서 우리 힘을 합쳐 목회일이나 하면서 삽시다. 네, 그래요. 홍영이는 자신이 여전히 울고 있음을 깨달았다. 호세씨의 정성이 너무나 지극하게 느껴졌다. 인간으로서의 뜨거운 열정이 그대로 그녀의 가슴 속에 전달되었다. 그는 벌써 육순이 가까운 나이였다. 호세씨의 제의대로 그의 신병이 완쾌되지 못한 채로 그들은 스페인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다. 호세씨의 얼굴은 많이도 수척하였다. 그는 허리를 똑바로 펴지 못했다. 통증 때문이었다. 비행기는 이 엄청나게 거대한 도시의 한복판을 흐르는 허드슨 강을 뒤로하고 짙푸른 대서양 위를 날았다. 그녀는 진심으로 호세씨의 쾌유를 빌었다. 자신의 인생이 참으로 묘하게 유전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으나 그것은 다 어쩔 수 없는 계기와 원인에 의하여 그렇게 되었을 뿐이었다. 그러므로 자신으로서도 어떻게 해볼 수가 없었다.
지금 이 순간은 호세씨를 잘 간호하고 돌보는 것만이 자신이 할 일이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기를 기다릴 뿐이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시간의 마모작용에 절대 견디어낼 수가 없으리라. 그도 아이를 두셋 가지고 생활에 찌들리면 그 무서운 파괴력의 예봉도 꺾이고 말겠지. 호세씨의 노부부는 아들과 동행자를 반가이 맞이해 주었다. 아들이 목회일을 하기 위해 집을 나갔기 때문에 그들은 신의 영광이 본인과 자기들에게 깃들리라 믿고 있었다. 동양의 여인이 곧 그들이 생각하는 신의 영광이었다. 그들은 아들의 심상찮은 건강을 염려할 겨를도 없이 홍영이를 극진하게 대접하였다. 말로만 듣던 바르셀로나, 그것은 너무나 고색이 창연했다. 특히 도시의 동부지역은 옛 로마 시대의 유적이나 중세의 유적, 그리고 원형 경기장 등은 미국에서 전혀 느껴보지 못한 감흥을 주었다. 그 감흥은 구체적으로 인간의 과거, 시간의 의미를 뼈저리게 느끼게 해주는 것이었다. 지중해의 다사로운 바람이 불어오는 이 고색 창연한 항구의 구시가 한 귀퉁이에 호세씨의 집은 있었다. 넓은 대지에 고색이 창연한 석조 건물이 딸려 있었다. 지중해의 푸른 수면이 내려다 보이는 약간 고지대였다. 널찍한 정원에 들어서 있는 야자수 나무에서 뜻하지 않게 가슴 뭉클하게 하는 이국적 풍경의 매력을 느꼈다. 호세씨의 아버지는 젊은 시절에 무역을 해서 큰 돈을 벌었다고 했다. 너무 오래 살아서 미안하다는 얘기도 했다. 그는 무엇보다도 아들이 돌아온 것이 그렇게도 기쁜 모양이었다. 아들이 귀하면 아들의 연인도 귀한 것인가. 두 노인네는 영희에게도 끔찍이 정성스럽게 굴었다. 노인들은 자신들의 얼마 남지 않은 생명을 신에게 의탁하고 조용하게 살아가고 있었다. 호세씨를 따라서 몇 바퀴 돌아본 이 유구한 역사를 지닌 도시는 홍영이의 의식 구조를 뿌리부터 뒤흔들어 놓을 만큼 쇼킹한 것이었다. 그것은 놀랄만한 과거의 도시였다. 한반도에도 이 도시만큼의 긴 역사를 지닌 도시가 있지만 그 유적은 아주 보잘것없다. 외양으로 대문 몇 개와 궁전 등이 고작이다. 그러나 이 시가지, 특히 동쪽의 구시가지 구석구석을 메우고 있는 유적들은 벌린 입을 다물지 못하게 했다.
특히 이 도시의 한가운데를 남북으로 꿰뚫고 있는 람블라로의 남단인 항구에 위치한 콜럼버스의 기념상은 홍영이에게는 신비스럽게까지 느껴졌다. 십육 세기 초기에 영국인들에 앞서 그 뛰어난 항해술로 세계의 바다를 지배했던 이곳 카탈루냐인들의 기상을 엿볼 수 있게 했다. 그의 크리스마스를 지나면서 호세씨의 병은 급속도로 악화되었다. 목회인으로서 크리스마스를 보내면서 조금 무리한 것이 악영향을 끼친 모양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세씨는 지성으로 홍영이를 돌보았다. 그녀의 얼굴에 조금이라도 수심이 끼면 깜짝 놀라면서 쩔쩔매고 기도를 하는 것이었다. 그녀의 마음이 안정되고 영혼이 환희로 가득 차게 해달라는 것이었다. 그러나 그녀는 도저히 유일신의 존재를 믿을 수가 없었다. 그러므로 그녀의 기도는 기도가 아니라 독백인 셈이었다. 자기가 신을 믿을 수 있게 되고 그렇게 되어 신에게 모든 것을 주어버릴 수 있게 된다면 자기는 정말 살아날 수 있을 것만 같았다. 호세씨를 따라서 여기까지 흘러오지 않아도 되었을는지도 몰랐다. 그러나 그녀는 죽어도 그것이 되지를 않았다. 그는 가장 완벽하고 가장 아름답고 가장 빛나는 존재는 역시 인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물론 인간은 완벽하면서도 부조리에 차있고 아름다우면서도 추한 구석이 너무나 많으며 빛나는 존재이지만 아울러 어둡고 저주받은 존재이기도 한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인간만큼 탄력적이고 역동적이며 영원성을 띠고 있는 존재는 없는 것으로 믿고 있었다. 자신의 방황은 여기에서 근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녀는 어쩔 수가 없었다. 그녀는 가슴을 쥐어뜯으면서 울고 싶었으나 정말 마음대로 되지가 않았다. 그것이 독백이든 자기 변명이든 홍영이는 그 옛날처럼 혼자 자리를 잡고 앉아서 기도 아닌 기도를 자주 하고자 했다. 그것은 결국 무념무상의 시간을 가지는 길이고 자기를 괴롭히는 줄기찬 생각의 갈래에서 잠시라도 벗어나는 길이다. 호세씨는 요즘에 와서 건강이 부쩍 악화된 듯 했다. 부지런히 병원을 다녔으나 도무지 회복의 기미가 없었다. 신장의 기능이 형편없이 떨어져 보조기구를 팔에 매달고 다니면서 피의 청정을 시도하고 있었다. 체중은 말 아니게 떨어졌고 얼굴에는 검버섯이 피어났다.
그런 호세씨가 그렇게도 측은하게 보일 수가 없었다. 이렇게 피부 다르고 말 다르고 습관조차 다른 사람이 어쩌면 그런 절실한 연민의 정을 느끼게 하는지 의심이 갈 지경이었다. 영희, 나는 이제 머지않아 죽을 것 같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도 너무나 고령이라 내가 죽어도 쉽게 눈을 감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호세씨의 큰 눈은 수척해진 얼굴 때문에 더욱 큼직해져 있었다. 그 순간 그는 왠지 피와 살이 있는 사람 같아 보이지를 않고 영혼으로만 만들어진 무슨 성자와도 같이 느껴졌다. 왜 그런 말씀을 하세요? 현재 의학의 힘에 맡기고 열심히 기도하면 틀림없이 회복될 거예요. 아니요. 주께서는 이제 나를 당신의 곁으로 부르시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어디에 살든 주의 품 안에 있으니 나는 슬프지 않습니다. 그는 수척한 손을 뻗어 홍영이의 손을 잡았다. 그의 큰 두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녀의 눈에도 눈물 방울이 맺혔다. 사실 그녀가 그를 따라 이 멀고 먼 나라까지 온 것을 남들은 틀림없이 오해할 것이다. 그러나 호세씨는 오래전부터 완전히 신체적 기능을 할 수 없는 건강상의 조건에 처해 있었다. 홍영이로서는 참으로 뜻하지 않은 체험이었다. 그것은 완전히 새로운 의식의 지평이었다. 그녀는 호세씨와 일 년 이상 같이 살아오면서 인간의 본질은 육체가 아니라 정신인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던 것이다. 그와 살을 비비면서 살아가고 있지만 육체적 결합은 거의 없는 편이었다. 그의 융통성 있는 신앙심은 신앙이라는 시점에서는 한편으로 허약해 보이지만 그것은 그만큼 인간적일 수 있었다. 그것은 언니의 신앙과는 큰 차이를 보여주었다. 그녀는 인간에게 그 어쩔 수 없는 육체가 있다는 사실을 긍정하려 들지 않았다. 그녀는 그것을 악마의 영역이라 치부하고 있었다. 홍영이는 그 점이 정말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이다. 가장 확실한 진리를 눈앞에 놓고 왜 그렇게 부인하려 드는가. 그녀가 언니의 돈독하고 성실하다 못해 너무나 철두철미한 신앙에 놀라면서도 감동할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었던 것이다. 인간은 왜 사는가? 신앙을 위해서 사는 것은 아니다. 인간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신앙이 있을 뿐이다. 연기를 폭발하는 에너지와 짙은 향기는 그녀에게는 그 어떤 신앙보다도 더욱 절실한 진리인 것이다. 이것을 젖혀두고 신에게 매달릴 만큼 그녀는 의지적이지 못하다.
호세씨, 내가 당신에게 할 수 있는 일이란 무엇일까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영희. 당신의 영혼과 육체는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것은 거의 숭고하기까지 합니다. 그의 영어가 능숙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감동적이었다. 스페인어의 억양이 섞인 영어 발음이 수염에 갈린 그의 입에서 한마디 한마디 토해져 나올 때마다 그것은 큰 바위가 되어 그녀의 가슴을 후려치는 것이었다. 내가 당신의 혈족은 아니지만 마침 피가 같은 에이형이니 나의 것을 빼서 당신에게 수술할 수는 없을까요? 아니 아니 그것은 안 돼요. 그건 대단히 위험하오. 나에게도 도움이 되지 못할 거요. 이 세상 어디든 정상적으로 발붙이고 살아갈 수 없게 된 자기를 호세 씨는 얼마나 끔찍이 대해주었던가. 몇 번인가 죽기를 결심했던 자기가 아니었던가. 그러나 죽지 못했다. 연기를 피해 이렇게 멀리 멀리 도망해 왔으나 자신의 내면 깊은 곳에서는 다시 한번 그를 소유하고 싶은 너무나 간절한 갈망이 꿈틀거리고 있는 것이다. 정말 이것이 두렵다. 나만큼 그를 소유할 수 있는 사람은 없으며 그만큼 나를 소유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어디든 없을 것이다. 이런 꿈틀거림은 정말 그녀를 공포에 떨게 하였다. 긴 세월이 흘렀고 멀고 먼 공간이 사이에 펼쳐 있는데도 이런 생각을 하다니 정말 자기라는 인간은 불가사의하게만 느껴졌다. 호세 씨의 신장은 이제 인공신장으로도 견디어낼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이제 남은 길은 신장 이식 수술밖에 없다. 몸에 노폐물이 쌓여서 혈압이 극도로 치솟고 자칫하다가는 뇌졸중으로 생명을 잃을 지경이었다. 인간의 몸이 갖는 오만 가지 기능 중에서 오줌을 만들어내는 기능에 주로 속하는 신장이 갖는 역할 역시 이렇게 중요한 것인 줄 이제야 깨달았다. 물을 마시면 그냥 흘러나오는 줄 알았다. 오줌. 이것이 제 기능을 못하면 결국 사람은 죽고 마는 것이다. 호세 씨의 강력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를 살리기 위해 홍영이는 병원의 수술대 위에 누웠다. 옆구리 쪽에서 가느다란 바늘 같은 것을 집어넣어 신장의 조직을 조금 떼어내는 듯 했다. 부작용을 막기 위해 사전에 조직검사를 하는 듯 했다. 아무리 수술이 완벽하게 되었다고 하더라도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 것이 신장 이식 수술이다.
영희, 혹시나 위험하면 어떻게 해요? 의사가 괜찮다고 했어요. 다만 수술 후 거부 반응이 없어야 할 텐데. 그거야 주의 뜻에 맡겨야지요. 그렇게까지 하고서도 살아나지 못하면 그것은 분명히 주의 뜻입니다. 주의 뜻이라. 과연 인간이 죽고 사는 것이 주의 뜻일까? 자기가 이렇게 이 낯선 땅으로 흘러와 호세씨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자신의 한쪽 신장을 적출해내는 것도 다 신의 뜻일까? 신의 뜻. 그것은 어쩌면 가장 자연스러운 삶의 질서를 의미하는지도 모른다. 출생과 죽음으로 되풀이되는 자연의 질서를 그것은 가리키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호세씨의 죽음도 자연의 질서이고 자신이 여기까지 온 것도 자연의 질서란 말인가. 자연의 질서가 삶과 죽음 사이를 왕래하는 어떤 내재율이라면 호세씨와 자신은 아무런 저항도 할 수가 없는 것이다. 두 사람이 서로 결합하였으나 아무런 생명의 탄생이 없는 것이나 또 그가 죽어가는 것이나 또 영희 자신이 그에게 생명이나 다름없는 한쪽의 신장을 떼어주는 것이나 다 자연의 질서이리라. 자연의 질서, 주의 뜻. 자신이 어떻게 하는 것이 여기에 따르는 결과를 낳는단 말인가. 그녀는 자신의 콩팥 하나가 잘려나가는 희미한 감각을 느끼면서 생각에 잠겼다. 왠지 어려운 생각의 와중에서도 그녀는 서울에 있는 한정민과의 부부관계를 지속하는 것만이 자연의 질서를 따르는 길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았다. 그와의 사이에 두 딸을 낳아 거의 다 성장시켰다. 자기는 왜 호세씨에게 생명의 의미를 띠고 있는 콩팥을 떼어주려고까지 하는가? 그를 그만큼 사랑하기 때문일까? 호세씨는 고마운 사람이고 또 무한히 성실하고 친절한 사람이다. 그러나 그녀는 왠지 그를 사랑하는 것 같지는 않았다. 그는 그녀의 동반자인 것 같았다. 호세씨는 이 외로운 도망자의 길동무인 것이다. 두 사람은 서로의 고독을 나누면서 인생의 오솔길을 걸어가고 있었다. 콩팥까지 떼어주면서도 사랑하지 않는다니 무슨 말인가. 그들은 남과 여이고 벌써부터 살 비비면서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 홍영이는 아무리 자신의 마음을 다그쳐 물어도 대답은 역시 똑같은 것이었다. 영희의 콩팥으로 수술을 받은 호세씨는 감격의 눈물을 흘렸다.
영희, 당신은 주께서 보내신 천사입니다. 지상에 태어나 당신을 사랑할 수 있었던 것은 주가 나에게 내린 마지막 축복이었습니다. 그는 홍영이의 손을 잡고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 그의 떨리는 손에 자기의 손을 내맡기고 있는 홍영이의 눈에서도 눈물이 흘렀다. 긴긴 시간이 흘렀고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다. 긴 침묵이 이어졌다. 이제는 빠른 회복을 기다리고 있을 뿐이었다. 홍영이는 자신의 콩팥 하나가 떼어져 나갔다고 생각하니 조금은 묘한 기분이 들었다. 그것이 잘려나간 자리에 죽음의 검은 공기가 채워진 듯 했다. 왠지 죽음을 향해 한 걸음 성큼 다가선 느낌이었다. 수술 후 호세씨의 용태는 급속도로 좋아지는 듯 했다. 그의 시선과 표정에는 꺼져가는 생명을 건져낸 사람의 환희와 희망이 어려 있었다. 그와 그의 부모는 그녀에게 감사하였다. 그러나 호세씨의 좋아지는 용태도 잠깐 전신에 심각한 부작용이 나타났다. 열이 나고 혈압이 치솟고 가끔가다 혼절하기까지 했다. 역시 콩팥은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하는 결과를 보여주었던 것이다. 콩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몸 안의 노폐물이 제거되지 않아 피가 탁해지고 결국 동맥경화증을 초래하는 것이다. 피의 찌꺼기가 뇌혈관을 막기도 한다. 그래서 뇌혈관이 막히거나 파괴되면 혼수가 오기도 하고 또 생명을 잃기도 한다. 호세씨는 결국 생명을 되살리지 못하고 불귀의 객이 되고 말았다. 그의 시체는 바르셀로나 근교의 공동묘지에 안장되었다. 크리스마스를 며칠 앞둔 겨울이었다. 그의 시체를 묻으면서 홍영이는 가슴이 꺼지는 듯한 절망을 느꼈다. 이제는 정말 갈 데도 없었고 누구 하나 대화를 나눌 사람도 없었다. 그를 열렬히 사랑한 것은 아니지만 외로운 인생의 동반자로서 그는 너무나 자기에게 잘해주었다. 다시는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없을 것 같았다. 호세씨가 죽은 후라 그 집에 더 머물러 있을 이유가 없었다. 그러나 큰 수술 직후라 절대 안정이 필요했고 호세씨의 부모님들도 붙잡는 통에 그녀는 그 고풍스럽고 넓은 집에서 겨울을 보냈다.
그 사이 연세 높은 부부들과도 정이 들 대로 들었다. 그들은 그녀를 친딸이나 며느리와 같이 대해주었다. 조금도 남같이 생각하지 않았다. 그러나 봄이 오면서 그녀는 이 집을 떠나기로 결심을 굳혔다. 아무래도 미국의 언니와 어머니 곁으로 가는 것이 이 깊어질 대로 깊어진 향수병을 달래는 방법인 듯 했다. 언니는 이제 세계를 떠돌아다니는 선교를 그만두고 로스앤젤레스에만 머물러 있다고 했다. 그 사이 언니에게 몇 차례 통화를 시도하였으나 그럴 때마다 그녀는 부재중이었다. 최근에야 겨우 통화가 되었다. 언니 저예요. 응, 영희로구나. 그녀는 감회가 새롭다는 듯이 말을 잇지 못했다. 그녀는 이제는 모든 것을 알겠다는 듯이 생각하는 눈치였다. 그러나 그녀는 동생인 영희에 대해 모든 것을 다 알 수가 없었다. 동생은 언니에 대해 모든 것을 다 얘기해 준 적이 없었기 때문이었다. 다만 동생의 가정이 완전히 깨어져 버렸다는 정도로 생각할 것이다. 그래, 몸성이 지내냐? 네, 잘 지내고 있어요. 난 이제 전도 여행을 떠나지 않고 엘에이만 있다. 틈을 내서 한번 다녀가렴. 네, 알겠어요. 곧 언니 곁으로 돌아갈 것 같아요. 그래, 언제든지 오너라. 엄마도 널 보고 싶어 하신다. 전화는 끊어졌다. 그녀는 떠날 마음을 굳혔으나 붙잡는 두 노인의 손을 뿌리칠 수 없어서 몇 달을 지체하였다. 그녀는 드디어 로스앤젤레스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다. 며칠 전 호세씨의 무덤을 찾았다. 그의 무덤에도 잔디가 푸르게 돋아나 있었다. 영희 자신의 콩팥을 이식받은 그가 산야에 묻혀있는 것이다. 별로 그렇게 사랑했다는 생각도 들지 않은 호세씨에게 생명의 한 귀퉁이를 떼어준 자신이었다. 그를 사랑했다기보다 그의 성실한 사랑에 마지막으로 보답한다는 뜻이 강했던 듯했다. 호세씨는 어쨌든 그녀에게 마음의 안정을 주었고 서울의 가족들을 잊게 해주었으며 무엇보다도 김영기를 향한 열정을 많이도 시켜주었다. 인생은 이렇게도 살 수 있고 저렇게도 살 수 있는 것이란 생각을 깊이 심어주었다. 그는 또한 그녀에게 기도란 무엇인가를 조금은 깨우쳐 주었다. 말없이 무덤 속에 누워있는 호세씨는 이제 떠나가는 그녀에게 끝없이 기도할 것을 충고하는 것이었다.
그녀는 주의 신앙심을 깊이 간직하지는 못한 채로 어떤 불특정의 절대자에게 간곡히 기도하는 마음의 자세를 가지게 되었다. 마음속에 뒤엉키는 오만 가지 감정의 갈래를 기도로서 정리하는 자세가 조금은 자신의 내면에 자리 잡은 듯 했다. 이것은 상당히 종교적이었다. 적극적이었고 구두적이기까지 했다. 옛날 그녀가 자선을 함으로써 마음의 평정을 구하던 것하고는 조금 달랐다. 자신을 돌봐주는 어떤 절대자의 존재를 어렴풋이나마 느끼는 것이었다. 그녀는 오히려 자신의 현재 입장을 운명적으로 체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필연으로 치환하고자 하는 적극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다. 영희, 너는 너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주를 믿게 되었구나. 기도를 잊지 마라. 주께서는 너를 돌봐줄 것이다. 비행장까지 따라 나온 노부부는 영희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렸다. 사람은 나이가 많아지면 이렇게 눈물이 많아지는 법이다. 서서히 이 땅을 떠나갈 준비를 하는 것이리라. 영희 자신 기도가 몸과 마음에 있고 느낌조차 어떤 절대자의 존재를 의식하는 듯 했으나 왠지 노부부가 말하는 주님의 신앙심 같은 것